네 안녕하세요. 베니싱에서윤명열 역을 맡아 연기했던 박정혁입니다 어, 오늘 무대 위에이에이시이시이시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시 시간에 이이시이 시간에 이에이 케이 역할의 김준영 배우님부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 역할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이렇게 4달 동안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계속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그 제가 이번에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 이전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말 좋은 메시지 그리고 정말 재밌는 그 소문들을 할수 있게 불러주신 제작사, 대표님, 기도사, 관계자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또내달여간 같이 고생해준 스팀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같이 무대 위에 서주신 배우분들 또 같은 역할 해주신 다른 k p o 분들 다 너무 2사단 날짜가 이다리기가 되고 싶습니다. 어... 4달 네 제가 이제 3달 이상, 4달 네 이상 공연을 한게 정말 몇년 만인 것 같은데 굉장히 사실 물리적으로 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4달 네 동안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재밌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작품 다시 한번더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재미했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게 네. 안보신것같아요네 네. <laughs> <laughs> 네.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다고 깊게 듣고 있겠습니다 네 여하튼 네달 동안 너무 감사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어떤 작품을 가면서 이해라는 거에 대해서도 새로운 시선과 관점으로 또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이께 교육을 보완서 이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새롭게 생각해 보실 면좋을것같드리습니다 정말 감사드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의신 역할의 유승현배우님 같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김의신 역할을 맡았던 유승현입니다 어, 네, 벌써 지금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많이 흐르고 흘러서 2 0 1 0년도에 처음 이 작품을 음, 처음 마중했는데, 벌써 2025년 아마 어, 상작팀들 결국에 여러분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결과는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어, 작품 사실 처음에 만들 때도 댓글이나 포기 형들이랑 얘기할 때 음, 인간의 가장 가까운 철학들이 많이 좀 심어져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얘기만한 적이 있는요 는 살아가다 보면 어떻게 가족도, 지금 친구도 참 이해를 못할 때가 많은데 어, 그냥 그 순간을 미워하는 것이 아닌 이 작품을 보시고 그 순간에 대해서 뭐 우리는 근본 자체가 다른 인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해와 인정과 그런 것들을 한 번쯤 떠올려 보신다면 어, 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원활한 분위가될수 있을 그런 틀어들이좀 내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보면서. 면멸의 시선으로 K시즌으로 의심의 시선을 볼 때마다 약간 좀 다르게 볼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 어, 지금까지도 사랑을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이번 5연까지 계속 가득히 항상 채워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정말 이번 시즌 회차가 될 기회가 있는 상주 스태프. <laughs> 고생 많았고 이거 모델 새건데 벌써 지금 거의 다 헐어버렸어요 어, 많이 우리가 막 막쓰는건 어, <laughs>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됐든 이거 제작을 한 거. 그러니까 새로 제작을 한거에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 제작을 한건데 벌써 이렇게 모델이 많다 아파요 <laughs> <laughs> 그럼 제가 한게 아닌데요? 니가 한건데요? 네. 아, 예, 예. <laughs> <안 됐는데. 웃음> 어, 근데 참 그만큼 열심히 어, 참 준비했고 또 했, 어, 계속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작품이 어, 더 나아갈 수 있게 더 발전될 수 있게 더 여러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게 해서 더, 더 좋은 방향을 갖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직 저희는 총망을 했지만 어, 또 내일까지 또 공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 두시는 분들은 내일까지 함께 자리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유리를 네. 어, 가진 의학들어서 저도 한번 하면서 살아내는 분들 있어서 위신이 좀 닮았던 것좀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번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이토 키요시와 유명렬 역을 연기한 박정혁입니다. 어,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하게 되면서. 삼견회 때가 오늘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침에 씻으면서 아, 그때는 제가 이 작품에 뭔가 이양인처럼 느껴졌었는데 이렇게 멋진 배우 형님들과 그리고 스태프들, 아, 친구분이 네, 좋은 멋진 배우들 만나면서 네 제가 3주 먼저. 일어나고 네. <laughs> 잘 흡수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멋진 배우들과 최고의 스태프들 만나게 해 주신 주식회사 네오 그리고 이현주 대표님과 김재욱 PD님 그리고 네오 19분들 너무 감사하고 한국 마케팅 더웨이의 김소희 실장님 안담은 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들 감사하고요. 어, 이번 베니싱에 제가 작은 모토를 하나 가지고서 연습에 임했는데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라는 모토를 제가 새기고로 지금까지 열심히 대본을 보고 있습니다. 이 모토를 제게 새겨주신 PL 엔터테인먼트 생혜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스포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래서 아, 아까 시생신가요? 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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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베니싱은 사실 사라지는 것에 대한 의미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인데 제게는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기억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다시 한번 4 개월 동안 계속 꽉꽉 채워주신 관객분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어 내일까지 베니싱은 계속되니까요 오늘 아쉬우. 내일까지 잘 보인 간직하셨다가 내일 총막공과 함께 빵! 터뜨리는 그런 총막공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보면 소감 한 말씀씩 다 이렇게 들어봤고요. 저희는 이만 포토타임을 해요. 포토타임요 어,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왼쪽. 왼쪽. 네? 년 동안 했던 거를. 2년 동안 했던 거를. 2년 동안 했던 거2층 멀리 좀... 아 제가 아까 낙공연을 보니까 끝날 때 화이팅 구호를 외치고 아 퇴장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아 저희도 한번 아 화이팅 구호 외치고 퇴장 하는데 어떨까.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나요? <laughs> 모르세요? 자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베니싱 세상을 잡아먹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같이 딱 외쳐주시고 저희는 깨끗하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아시, 아시, 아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 둘, 셋. 페이싱 세상을 잡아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